안녕하세요. 도쿄 부동산 임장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요, 중앙구 니혼바시 하마초 이점에 54번지 2, 54번지 3, 주소가 이렇게 되고요. 하마초 에키로부터 3분 거리에 있습니다. 가격은 경매 기준 가격 3248만엔이고요. 이 가격으로 살 수가 있으면은 부동산 시세보다 20% 싸게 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 득이 되는 겁니다. 자세한 건 거주 지역이고 거주 종류고, 넓이가 46.31m 제곱, 마도리 구조가 1LDK입니다. 혼자나 커플이 살기는 딱일 것 같습니다. 커플이 살기는 좀 약간 좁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10층에 있는 거고요. 관리비가 19,470엔. 건축된 지 한 5년에서 10년, 거의 신축이네요. 35세대가 살고 있고, 자세한 건 3.Z 권리분석 들어가겠습니다. 경매 참가하기 위해서 이런 걸 제출해야 된다는 거, 보력단체가 아니라는 거랑 중요한 것만 포인트 집어가면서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좀 전에 얘기했으니까 주소랑 비슷하니까 넘어가고요. 뭐가 쓰여있나 보면은 임차인이 있네요. 회사네. 주식회사 아반포스. 이게 내년 1월 30일까지 계약 기간이고 월 16만 8천엔을 내고 이거를 빌릴 수 있는 거 되어 있습니다. 이 임차권은 유선의 임차권입니다. 기간 후 갱신은 매수자에 대항 가능합니다. 지금 B란 사람이 점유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이 회사가 소유자로부터 계약을 맺고 계속 갱신만 한다면은 이 가격 계속 살 수 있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. 16만 8천엔. 그 가격이 좀 약간 비싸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정도 월세면은 보통인 것 같습니다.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냥 보통 그렇게 도쿄 내에서 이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보통. 현황조사 보고서 비싼 거는 넘어가겠고요. 특별히 뭐 체크되는 거 보면은 체납이 있네요. 11만 6,820엔. 지금 B가 살고 있는데 이게 체납이 됐나 이게 좀 약간 의심스럽긴 한데, 뭐 관리비가 14,980엔, 선비가 4,490엔. 이 뭐 체크되어 있는 게 보여드릴게요. 왼쪽이 그 아반포스라는 주식회사, 이게 소유자로서 빌린 것 같습니다. B라는 사람이 지금 현재 살고 있고요. C라는 사람이 있네요. C라는 사람이 이제 B라는 사람의 그 점유자의 배우자, 둘이 커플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계약 기간 쓰여 있고요. 왼쪽에 그 아반포스라는 회사가 자동갱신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계속 갱신하면서 이 가격으로 16만 몇천엔, 16만 8천엔이죠. 이걸로 계속 계약을 갱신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이 가격에도 구입 가격과 이 매월 이 정도의 월세를 받는 걸로 수지타산이 맞는다면은 이 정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른쪽은 18만엔 내네요. 좀 비싸다고 생각됩니다. 그 시키킹 보증금이 36만엔 있고, 뭐 특히 소노타가 있네요. 텐카시 뭐, 저, 처음에는 주식회사 키시타 호홀딩스라고 했는데 처음에 그 건물의 소유자 및 업주라고 쓰여있네요. 건축회사인 것 같은데 건축회사가 갖고 있는 거를 이제 어떻게 넘긴 것 같습니다. 소유자가 건축회사인 것 같습니다. 처음에. 이런저런 케이스가 많습니다. 경매. 와, 관계인 진술서가 지금까지 본 중에서 상당히 짧은 수준입니다. 뭐 C라는 지금 거주자도 거의 B라는 거주자의 그 배우자 C밖에 안 쓰여 있습니다. 뭐 B라는 사람, 그 C라는 사람의 그 진술로 뭐 거주하고 있고, 뭐 건물 내 어떤 손상된 거나 게 없습니다. 하자는 없고 개 한 마리를 기르고 있다고 하네요. C의 진술 써 있고, 뭐 스케줄 써 있고, 건물 구조. 예. 일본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정사각형 형식이네요. 건물 새고 깔끔합니다. 외관도 내부도 깔끔하네요. 완전 거의 신축이네요. 가격 3248만엔. 이 가격에 살 수 있으면은 좋지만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보장은 없습니다. 이런 식인 것 같고, 뭐 체납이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, 가격 측정한 그 계산 설명에 대한 거입니다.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가격이 나와 있는데 보통 그 판매 기준 가격보다 거의 위입니다. 뭐 도쿄 안에서 사는 거 보면 결과를 보면은 거의 이거보다 싸게 산 케이스는 거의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가격 위로 어느 정도 선에서 자신의 수지타산에 맞는 가격으로 경매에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번에 역에서 3분 거리인데 이 가격을 평가할 때 대상이 되는 부동산 옆에 바로 옆에 붙어 있네요. 그걸로 계산한 겁니다.
여기까지였습니다. 혹시 경매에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채널 등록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도쿄 부동산 임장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